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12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이 세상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고 또한 언어가 왜 나뉘어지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 시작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시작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불러주심으로 인하여 한 사람을 불러주시고 그 한 사람이 한 민족을 이루고 그 한 사람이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들의 시작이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절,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고향, 네 친척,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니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떠나라는 명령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시작은 떠나는 것입니다. 무엇을 떠납니까? 익숙한 곳을 떠납니다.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땅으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곳을 향하여 출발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익숙한 것, 우리가 잘 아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것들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것들에 대한 소망을 품고 길을 나서는 것, 그것이 믿음의 시작임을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제대로 걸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익숙한 곳을 떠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잘 변하지 않습니다. 익숙한 곳을 떠나지 않고, 익숙한 사람을 떠나지 않고, 익숙한 환경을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을 추구하기보다는 안정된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기보다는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경험이 더욱더 익숙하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걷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약속 또한 아브라함의 현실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믿겨지지 않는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대꾸하지 않습니다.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떠납니다. 4절입니다. 그리하여 아브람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떠났습니다. 롯도 아브람과 함께 갔습니다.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는 75세였습니다. 굳이 아브람의 나이를 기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75세라는 것, 즉 인간적인 나이로는 쉽지 않은 여정이고 또한 자신의 생각과 지금까지의 경험을 버리기 쉽지 않은 나이임을 이야기함으로 인하여 믿음의 길을 떠나는 것이 쉽지 않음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 길을 떠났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이전에 얼마나 깊은 교제가 있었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갑자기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갑자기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갑자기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결단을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에 몸을 맡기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조상이 됨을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는지 그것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은혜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날 자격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자신을 선택해 달라고 요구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저 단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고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여정을 떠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믿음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이 이제 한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한 사람의 시작이 한 민족의 시작이 되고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소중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기시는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하기 원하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하기 원하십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불러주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익숙한 곳을 떠나고 새로운 곳을 인도해 주실 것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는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고 믿음의 여정을 떠나는 새로운 각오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